마트 진열대서 혀 날름. 삼 미터 비단뱀 임자 만났다. 호주의 한 대형마트에서 기절초풍할 만한 상황이 벌어졌다. 식품 진열대 선반 속에서 난데없이 거대한 비단뱀이 출몰한 것이다. 지난 십칠일 호주 칠뉴스에 따르면 호주 시드니에 있는 대형마트 울워스의 향신료 진열대에서 삼 미터 길이의 비단뱀이 발견됐다. 주민 힐러리 레이와 헬라이나 알라티가 향신료 코너를 둘러보던 중 뱀이 불쑥 머리를 들이민 것이다. 알라티는 이 뱀이 독을 가지지 않았다는 것을 단박에 알아차렸다고 한다. 알라티가 이토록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녀가 야생동물 구조대원으로 뱀을 구조한 경험이 있는 뱀잡이였기 때문이다. 알라티는 불과 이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뱀을 휴대폰으로 촬영했다. 이후 마트 직원에게 알린 뒤 곧장 집으로 가서 구조장비를 가져왔다. 알라티의 신속한 구조 덕분에 뱀은 안전하게 숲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. 알라티는 마치 뱀이 내게 밖으로 데려가 달라고 부탁하는 것 같았다며 전혀 공격적이지 않았다. 천장에서 내려온 것 같았다고 회상했다. 이어 대부분의 사람은 기절했을 텐데 내가 뱀을 발견해서 기뻤다라고 덧붙였다. 아울러 뱀은 적어도 몇 시간 동안 그곳에 있었을 것이라며 향신료 뒤에 숨어 있어서 나도 처음에는 뱀을 발견하지 못했다고 했다. 알라티의 이 같은 발언은 마트를 이용하는 주민들 처지에선 깜짝 놀랄 만한 말이다. 알라티에게 구조된 뱀은 다이아몬드 파이톤으로 느리게 움직이는 습성 탓에 사람들 눈에 잘 띄지 않는 종류다. 독은 없으나 물릴 경우 뱀의 치아가 피부에 박혀 고통스러울 수 있다. 이 뱀이 마트 안으로 들어온 경로는 아직 파악되지 않았다. 이예솔 인턴 기자. 굿뉴스페이퍼 무단전재 및 수집, 재배포 금지.